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TV의 먹방 BJ UDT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제가 먹을 메뉴는요. 자, 오뚜기 스낵면. 굉장히 담백한 라면이죠. 이 오뚜기 스낵면 4봉지에다가 최대한 국물을 적게 했어요. 짜게 먹으려고. 그리고 계란 하나 넣었고요. 그리고 스팸 두 통입니다. 두 통. 두 통. 최대한 두껍게 썰어서 10피스에서 케찹을 위에다 간단하게 가니쉬를 해줬고요. 그리고 옆에 또 김, 소금김 이렇게 해놨고요. 김을 하정우처럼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밥 한 공기 있고요. 자, 오늘은 나트륨 특집이에요. 예, 많이 먹지 않아도 몸에 얼마나 안 좋을 수 있을까. 아, 이건 좀, 죄송하고요. 일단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짤 것 같아요. 국물이 없어요, 그죠? 예. 맛있겠다. 자, 스낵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스낵면을 먹으면 무조건 밥을 말아 먹었어야 했어요. 예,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스낵면은 무조건 라면을 말아 먹어야, 아, 예. 밥을 말아 먹어야 돼. 면이 꼬들꼬들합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이 정도 나트륨이면 일주일치가 아니라 거의 뭐 한 보름치 될 것 같아요. 면치기. 내가 예상했던 딱 그 꼬들꼬들함이야. 딱 좋아. 지금 여기 약간 답답하면서, 너무 안 익지도 않았고, 좋아. 아, 우리 다락이가 또 100점 감사합니다. 다락이님, 네, 맛있게 잘 먹고 2부 때 따끈따끈한 신상 리액션 가겠습니다. 다락이 기다려요. 네, 감사합니다. 자, 면치기 갑니다. 두 번째 면치기. <clears throat> 이 맛 아시는 분 있어요? 스팸에 케찹? 와우.
너무 좋아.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스낵면 너무 맛있고요. 스팸 너무 맛있고요. 어? 왜? 오늘? 오늘 컨셉이 좀 그래요. 대부분 이렇게 드시는 분들 다 있잖아요. 그죠? 없어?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면치기 하려고 일부러 했는데 너무 뜨거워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뜨거웠어. <laughs> 아, 먹는 모습 보기 좋아요? 고수님 감사합니다. 자주 와요, 고수님. 오늘 진짜 너무 좋아. 마음에 들어. 밥 조금만 먹을까? 조금만 먹어도 돼? 밥 말아 먹을 건데 좀 이거 좀 먹어. 좀만 먹을게. <laughs> 아, 좀만 먹을게. <laughs> 이 정도. <laughs> 이럴 때 생각나는 속담. 간에 기별도 안 간다. <laughs> 좀만 더. 나트륨 폭탄. 오늘 <laughs> 나트륨 폭탄. 그치? 시청자들이 서운해하잖아. 이렇게. 케찹. 아, 맞다. 이러면 엄마한테 맨날 혼났는데. 케찹 한 다음에 여기 여기 혓바닥으로 이렇게 하면, 야! 너, 씨, 너만 먹어? 아, 엄마. 공감? 이걸로 해서 혼난 적 있는 사람. 케첩 뿌린 다음에 엄마 앞에서 이걸 딱, 야, 이씨, 너만, 에이. 죄송합니다. 엄마 못 봤어, 사실 아직. 공감해? 너 공감? 그래? <laughs> 우리 젤리님도 어서 오시고요. 등짝 스매싱. 어렸을 때 학교 도시락 딱 까면은 스팸이랑 케첩이랑 따로 주시는 게 아니라 스팸 그 위에다가 또는 그 옆에다가 케첩을 해놔요. 이렇게 막 이렇게 해주셔요. 그러면 그 케첩이 더 고농축이 돼. 딱딱해지면서. 저 도시락 세대냐고요? 고등학교 때부터 급식이 생겼나? <laughs> 아, 비밀입니다. 비밀이에요. 그 아폴로 도시락이라고 국민 도시락이 있었어. 이렇게 가장 이상적인 크기에, 높이에 반찬통, 밥통, 국통 이렇게 해가지고 딱딱딱 뚜껑 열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고, 반찬통 꺼낼 때 이렇게 꺼내고, 밥통 꺼낼 때 그 위에 동그라미 원 이렇게 해가지고 꺼내고, 은색통으로 돼 있는 거 빼고. 몰라요? 아, 모르나 보네. 아, 모르나 보네. 아, 알아요? 알아?
사이다. 익사이팅! <laughs> 지금 약간 자제했어요. 왜냐면 이게 또 <clears throat> 굉장히 불편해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 생각보다 이 익사이팅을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하시는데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좀 약하게 했습니다. 왜? 아, 화팅! 감사합니다. 후식으로 프링글스 가자고? 후식으로 네네 스노윙 치킨, 네네 치즈 스노윙 치킨 먹으면, 아, 땀 좀 닦을게요. 죄송합니다. 한 달치 나트륨 다 먹을 것 같은데? 네네 스노윙 치킨이랑 뿌링클이랑, 프링글스도 그냥 프링글스 말고 어니언, 녹색. 오늘 먹방 끝나면 아마 혈압이 한 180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지금도 약간, 심장이, 혈압이 오르고 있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먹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먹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제가 대신 먹어드리는 겁니다. 예, 이렇게 드시지 마세요. 알겠지? 스팸 탐나죠? 라면이요? 지금 짜냐고요? K-윌이 부릅니다. 말해 뭐해.
말해 뭐해, 말해 뭐해. <laughs> 겁나 짭니다, 겁나. 여러분들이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이 될 것이에요. 네, 자, 이제 면 좀 남겨놨죠? 이제 밥을 좀, 제발 밥을 좀 말고 싶어요. 네, 밥을 말겠습니다. 말해 뭐해, <laughs> 말해 뭐합니까? 케이윌이 불렀죠? 말해 뭐해. 딱 좋아. 지금 이 느낌적인 느낌이 뭔가 이 짠 국물에, 어이구, 내가 흰밥이 왔다. 나만 믿어라. 뭐 그런 느낌인데. 자, 이렇게. 저는 또, 여러분, 그게 있습니다. 짜장면을 100% 비벼 먹지 않는 것처럼, 라면 국물에 밥을 말았을 때도 밥을 100% 다 적시지 않아요. 약간 다 섞이기 전에 먹어야 돼. 그게 맛있어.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약간 여기 안 비벼진 데 있죠? 요거. 요런 거를 이렇게 살짝 해가지고 국물이랑 해가지고 요렇게 먹는 게 난 맛있더라고. 너무 죽처럼 막 먹는 거 별로, 스팸 먹자고? <clears throat> Let's go. 근데 솔직히 스팸 맛있어요. 지금 막 고통스럽거나 그런 거 없어요. 아직 몰라, 짠 거. 혈압만 오르고 있고. 아, 일렉트릭 쇼크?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매운 거 먹는 거보다 짠 거 먹는 게 방송을 진행함에 있어서 훨씬 더 부드럽고 그런 것 같아요.
케첩 한 번 더 치나요? 그러시는데, 죄송합니다, 엄마. <laughs> <laughs> 아유, 뭐 괜찮아. 뭐 119 왜 불러요? 말 좀 하라고요? 예, 오늘 또 먹방 BJ로서의 그런 본연의 그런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말수를 조금만 줄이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맞지, 맞지? 우리 윤호 어서와요, 윤호. 근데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 좀 오해하시는 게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거 스팸 진짜 맛있어요.
자, 어렵게 모셨습니다. 오늘의 게스트, 삼다수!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다 했다, 다 했다. 응, 다 됐다. <laughs> 더러봐. 더러봐, 바빠? 무슨 일 있어? 왜 인사만 하고 가요? 응. 근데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생각하시는 만큼 막 너무 짜진 않아. 솔직히 이것보다 그게 더 짜. 네네 치즈 스노윙이 더 짜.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그거 진짜 그거는 완전 소금을 그냥 먹는 것 같아요. 응? 그 정도는 아니야, 진짜로. 난 네네 스노윙 치킨 진짜 <clears throat> 딱 두 조각, 두 번, 두 개 이상 못 먹겠어. 진짜 너무 짜가지고 그거는 소름이 끼친다니까, 그건 짜가지고. 근데 이건 괜찮아. 그 정도는 아니야, 스팸이. 응, 더러봐, 잘 자. <clears throat> 짠. 이 녀석. 김이랑 스팸이랑 짜서. 이렇게. 자, 여러분, 나트륨 땡기시는 분들, 오늘 제 방송 보시고, 나트륨, 이렇게 많이 먹지 마요. <laughs> 스팸이랑 같이.
짜겠다고요? K-윌이 부릅니다. 말해 뭐해? 말해 뭐. <laughs> 아, 몸에 안 좋죠, 그럼. 자, 마지막 스팸. 이거 먹고 있다. 이거 남았어? 저번에 이거 더 부어 먹었는데 좀 힘들어서 먹기. 녹화만 여기까지 뿅!